쌍둥이 아빠, 완주 안덕마을.
모악산 안덕마을. 모악산 남쪽 자락에 위치한 안덕마을.
쌍둥이 아빠, 물길, 물길.
계곡이다. 어, 물길이네.
이렇게 긴 물길은 아마 거의 드물걸.
여기 있는 이 물길,
물, 물소리 들리지?
안덕마을 물길에 왔어요. <laughs>
우와, 안덕마을 물길.
힐링.
우와, 물소리 봐, 물소리.
<laughs>
우와,
좋아요.
좋아, 좋아. 오, 나 데리고 가야지. 오, 사이좋게.
이렇게.
우와,
어, 저 위에 가보자고, 이렇게. 자, 오세요.
우와, 여기 물 좀 봐.
잡아요.
우와, 오, 그 뭐야? 다슬기나?
이쪽으로 오세요. 아까 물 돈 들기는 거 했더만.
어, 아까.
거기다가,
어, 저리 가야지.
거기다 옮기려고?
<laughs> 아, 물놀이, 슈! 물놀이, 슈! 힐링했어요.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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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 너무 좋아. 아, 재밌다. 따라오세요.
돌길이에요.
쌍둥이 아빠, 돌길.
어? 음, 위봉산성.
이게 의미 있는 곳이잖아. 여기가 위봉산성이잖아.
그렇지. 이 돌길이에요.
와, 어떻게 여기를, 이게 사적지.
돌로 축성한 위봉산성.
음.
이 서문의 입구.
서문에 있고.
음.
우와, 위봉산성.
서문. 전라북
전라북도 기념물 제십칠 호.
십칠 호. 이게 서문.
우와.
세면으로 축소를 이렇게 해놨네. 이야, 예쁘다.
와, 돌 좀 봐.
호, 충충 놓고 이렇게 바깥에, 어, 밖을 보면서,
우와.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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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밑에, 밑에, 밑에.
음, 여기다.
아, 이, 어, 대, 대단하다. 이걸, 아, 돌길.
위봉산성.
이거, 이거, 이거 위에 것이 더 의미가 있는 돌 같네.
음,
일정하게, 그지?
지금까지
쌍둥이 엄마, 쌍둥이 아빠가 완주의 숲길과 물길과 돌길을 걸으면서 힐링도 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완주의 숲길, 물길, 돌길 많이 많이 방문해 주세요.
많이 많이 방문해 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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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